어, 이렇게 보면 어머니, 어, 여러분께서도 애기하고 같이 여기에 참여하는 삼, 사십 대 우리 주부와 아버님들이 많이 눈에 보입니다. 그 뜻이 어떤 뜻일까요? 자기를 희생해서더라도 미래 세대를 위해서더라도 이렇게 자기를 희생하면서 같이 이 집회에 참여하고 같이 미래 세대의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겁니다. 우리 홍 의원님도 많이 오셨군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앞에 저기 요거 육 차 촬영
예, 예, 우리 홍 의원님. 아, 잠시 홍 의원님 말씀을 제가 세 번째 이 자리에서 뵙는데 홍 의원님 말씀을 오늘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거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다. 요거 사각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큐알 휴대폰 카메라로 큐알을 찍으면 되거든요. 요거 좀 찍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이 대구 우리 청년들의 집회에 자주 오시는가, 거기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하고 홍 의원님의 사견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수기, 수기 사진들은 다 들으시고 수기 사진들도 부탁드리고요.
예, 우리 <clears throat> 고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어, 잘 보내셨습니까? 그런데 어, 추석 연휴 기간 내내 뭐 냉부해라든지 어, 국민들의 어, 분통만 터뜨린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지금 TKYC 동성로 집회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이곳에 나올 때마다 생각드는 게 제가 어, 올해 일월 초에 탄핵 어, 초반 국면에서 어, 음동설안에 어, 당시에 어, 우리 애국 시민들과 제가 어, 이곳 대구에서 집회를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어, 세이브 코리아 이월 팔일 동대구역 집회도 했습니다. 그만큼 어, 이런 또 집회 현장을 통해서 그동안 어, 국민들께서, 시민들께서 어, 알려지지 않는 그런 어떤 이야기도 하고, 특히 또 어, 국민들, 특히 청년들과 직접 소통하기 위해서 저는 어, 가능한 여건이 허락되는 대로 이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 젊은 청년들과 우리 애국 시민들께서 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정말 대단히 좀 뿌듯하고, 특히 어, 시월 삼일 날 서울에서 광화문 현장에서 자유대학 중심으로 정말 많은 어, 청년들이 집회에 나온 거 보고, 아, 이제 확실히 이공삼공 청년들이 깨어났구나, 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가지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청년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어, 저 같은 기성 정치인들, 기성세대가 더욱더 관심을 갖고 지원하고, 그리고 반드시 우리가 이재명 정권과 싸워서, 민주당 정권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하는데, 저 역시도 지금처럼 방송에서 현장에서 열심히 참여하면서 싸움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남동 앞에서 바느질의 역사, 소중한 사람들 뜨거운 여름에도 속삭이면서 지켜낸 우리는 자유대한민국.
예, 오늘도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젊은 엄마들이 참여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평균적으로 수십 분의 어머님이 아이와 손을 잡고 같이 집회 행진을 하는 게 눈에 많이 띕니다. 여기 어머님은 앞에 아기를 안고 손을 잡고 이래 나오고, 옆에 어머님도 손을 잡고 가시고. 네, 맞습니다. 예, 사장님. 여기는 본봄 동성로 공평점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시간이 나시면 동성로에 오시면 요 본봄 공평점 한번 이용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최종영님 반갑습니다. 예, 성도나인님 반갑습니다. 예, 가수 덕춘님 제가 보고 있습니다. 예, 킹님, 예, 제가 체크하고 있으니까. 예, 반갑습니다.
내리던 겨울 강남동 앞에서
강남동 앞에서
밤을 지새면서
예, 사연님 반갑습니다.
윤석열!
예, 서백님 반갑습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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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짜짜 윤 대통령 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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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대통령 석방!